알기 쉬운 생활명상, 저는 이용태 교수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주제는 마음가짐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명상 수행법의 삼 요소에 대해서 돌아보았었죠. 네, 첫 번째 신체 바르게 앉기, 두 번째 호흡, 예, 세 번째 예, 오늘 공부하게 될 바른 마음 갖기가 되겠습니다. 또 한편으로 어, 명상 abc를 제가 정리해 드렸었던 것 기억나시죠? 네, 첫 번째 A, 알식, 네, Aware, Awaken. 네, 깨어서 지금 여기 이 순간을 알아차리기. 네, 두 번째 B, 숨쉴 식. 네, breathe 호흡이죠. 네, 무의식적인 반응을 하는 대신 호흡을 지켜보면서 네, 오늘 공부할 C, 예, 쉴 식, 휴식할 때 아, 식이 되겠습니다. C, calm down with compassion. 네, 번뇌 망상에서부터 벗어나서 예, 멈춤과 비움을 통해 열린 마음으로 지금 내 앞에 주어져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오롯이 수용하는 마음가짐. 네, 이렇게 abc로 어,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할 주제 마음가짐입니다. 네, 아, 제, 최근에 제가 굉장히 인상 깊은 그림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네, 이 그림인데요. 네, mindful, 마음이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인가? 내 마음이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이, 또는 mindful, 어, 알아차림을 하고 있는 것인가라는 그림을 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아, 이 그림은 어, 행크 반 빌슨이라는 뉴질랜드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심리학자, 아, 인지심리학을 하시는 아, 분께서 쓴 어, The Socks of Doom이라는 책에 나옵니다. 네. 이 그림을 통해서 저는 네, 이런 생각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어, 마음 챙김, mindfulness는 마음 챙김이라고 번역하지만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 사띠, 알아차림에 더 가까운 뜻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마음 챙김 또는 알아차림이란 마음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대상을 챙기는 것임에도 머릿속 잡다한 생각들로 가득 찬, 아, 이 생각들이 진작 우리가 보아야 할 매 순간 오고 가는 대상들을 다 놓치고 만다. 이런 가르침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우리 앞에 펼쳐진 밝은 태양 아래 훤히 보이는 자연을 놓치지 않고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래야 될까요? 아니면 비우고 그냥, 어, 멈추고 평안한 상태로 그냥 내버려 두어야 될까요? 네. 지나가 버린 과거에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번뇌망상으로 다시는 오지 않을 지금 이 순간을 오롯이 받아들이고 즐기지 못하는 이 어리석음. 메인 코스인 랍스타가 들어와 있는데 이 랍스터를 즐기지 못하고, 아, 좀 전에 먹었던 아, 에피타이저 맛이 뭔가 좀 이상하더라. 그 다음 코스에 뭐가 나올까? 라는 쓸데없는 잡념들로 정작 중요한 이 순간을 빼앗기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명상 알아차림의 의미를 되새겨 봅니다. 네, 이때, 어, 참선이라고 할 때 이 선자, 네, 이 선자를 자세히 보시면 보일 시에 호단이 있어요. 무슨 뜻인가? 본다가 아니고 보인답니다. 네, 관찰자의 개념입니다. 관찰자의 입장에서 내가 하는 doer, 어, 액션을 하는 자가 아니고 knower, 지켜보는 자의 입장에서 접근한, 예, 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보는 것이 아니라 보인다. 뭐가? 단순함이 보인다. 가장 단순한 상태는 어때요? 예, 빈 공간이죠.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 네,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함께 공부해 볼 텐데요. 모든 본질은 네, 공이라고 그러죠. 네, 공에서부터 출발하고, 예, 공으로 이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는 번뇌망상이나 여러 가지 잡념들로, 어, 그 공간을 보지 못하고 허상에 쫓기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홀로 스스로 하나임이 단일한 그 단순함이 가장 단순한 상태, 빈 공간이, 빈 공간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보여지는, 음, 어떤 면에서는 상태라기보다도 비상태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게 선의 뜻이다. 젠의 뜻이다. 예. 마음의 본성은 원래가 고요, 청정, 행복.
이럼에도 불구하고 번뇌 망상으로 구름 끼고 안개 끼고 천둥번개 치고 이런 흐려진 상태로, 왜? 무지해서. 왜 무지하게 됐죠? 집착 때문에 제대로 보지를 못함으로 인해서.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예, 고통에 시달리게 되는 거죠. 이거 다 내려놓게 되면, 예, 내려놓음을 통해서 번뇌, 동요, 불안 이런 것들을 가라앉히면 그 본래의, 예, 텅 빈 공간, 평화, 고요, 행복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데도 불구하고 알면서도 잘 되지 않죠. 네, 해서 우리가 명상을 하게 되는 거죠. 생주이멸 제행무상. 인생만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생겨났다 머물고 변화하고 소멸하기 마련이죠. 네, 이렇듯 모든 존재는 영원치 않으며 끊임없이 변함으로 아무리 피하려 발버둥 쳐도 올 것은 오고 잡으려고 애써도 어, 갈 것은 가는 것임을 알면서도 고통받는 이 어리석음에서 벗어나기 위해 마음 공부를 꾸준히 해야겠습니다. 자, 이렇듯 우리가 명상을 통해서 가져야 하는 마음가짐을 다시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 우선 첫 번째, 예, 멈춤, 예, 멈추어야 한다. 무조건적인, 예, 오랜 무의식에 의해서 잠재되어 있는 디엔에이에, 예, 저장되어 있는 무의식적인, 어, 반응을 멈추고, 어, 가만히 내려놓고 이 들여다보는 그런 자세에서부터, 어, 우리는 명상에 임할 때, 어, 갖춰야겠죠. 자, 이렇게, 어, 부유물로 가득 찬, 음, 흙탕물이 든 물잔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이 물잔을, 예, 이 물잔에 든 물을 어떻게 하면 맑게 정화시킬 수 있을까요? 들고 뛸까요? 아니면 들고 서서 기다릴까요? 어, 어떻게 해야 되죠? 들고 앉아 있을까요? 네. 그냥 내려놓고 내버려 두면, 예, 저절로 가라앉아 맑은 민물을 얻을 수 있겠죠. 근데 힘도 안 들고 너무 쉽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멈춤의 지혜라고 얘기를 하죠. 네.
어, 노자의, 노자의 도덕경에서도 어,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죠? 숙능, 타기, 정지, 서청이요. 예. 흐린 물을 그대로 두어 서서히 가라앉아 맑아지게 하는 무위자연. 예. 무위자연? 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스스로 그러하도록 내버려 두었다. 네. 천지임장, 천지 하늘과 땅은 네, 스스로 그러하도록 내버려 두었다. 예. Let it be, 그냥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예. 두 번째, 예, 집착을 버려라. 잘하려고도 하지 마라라고 해요. 흐르는 물처럼, 예, 굴러가는 바퀴처럼. 예, 골프 하시는 분들은 골프 스윙할 때 힘 빼기 많이 들으셨죠? 네, 중심축, 예, 알아차림이라는 중심축만 유지한 채로, 예, 상체에 힘을 빼라라고 얘기를 하죠. 예, 힘을 빼면 릴렉스. 예, 나머지는 원심력이라는 자연 법칙에 의해서 자연히 해결되죠. 네, 걸림이나 집착 없이 비어 있어야 부드럽게 쑥 빨려 들어갈 수 있죠. 네, 그게 몰입 삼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방하착, 어, 내려두라, 방하착이라는 표현을 아, 쓰죠. 방하착, 내려두라라고. 예, 집착이 크면 클수록, 예, 기대, 기대가 크니까 어, 못 놓는 거죠. 그죠? 예, 기대가 크면 클수록 어떻게 돼요? 이루어질 확률은 낮죠. 실망이나 후회나 미련이 올 수밖에 없죠. 그 결과에 대해서 또 미련이 오고 후회가 오고 계속 되풀이를 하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는 자꾸 놓치게 됩니다. 이런 것들로 고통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착은 내려놓으면 놓을수록 네, 고통은 덜하게 되고, 집착이 크면 클수록, 집착의 무게가 크면 클수록 고통은 커지게 되죠. 반면에 집착을 내려놓고 네, 감사와 자비로 그 자리를 채우게 되면 예, 행복의 크기는 더 커지게 되죠. 예, 그래서 방하착, 내려두라, 예, 이런 표현을 아, 쓰게 됩니다. 자, 세 번째가 관찰하기. 네, 구경꾼의 입장에서라는 거죠. 네, 주관이나 감정이 이입되면 어떻게 돼요? 판단이 흐려지죠. 예, 판사님이나 검사님도 자기가 정작 피고인 소송에 가게 되면 아, 우습지 않은 어, 작태들을 연출하는 것을 우리는 뉴스나 영화들을 통해서 많이 보셨죠. 네, 자신의 문제가 되면 감정이 들어가고 집착이 일어나게 되기 때문에 어, 전혀 객관적이지 아니죠. 전혀 그분이 아니게 되는 거죠. 우리가 축구 경기를 보면 어떻습니까? 예, 뭐 여러분들이나 저나 어, 축구 선수 어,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은 어, 제대로 축구를 하지 않았지만 어때요?
이렇게 지켜보면 운동장 전체가 보이죠. 누가 어디에 있고가 다 보입니다. 아, 그러면 그 현재 좁은 시각으로 지금 당장 내가 골을 넣어야 된다는 그 집착에 사로잡혀 있는 그 선수보다 오히려 어, 멀리 떨어져 앉아서 보고 있는 그 관중의 판단이 더 정확하겠다는 것을 우리는 많이 경험하게 되죠. 네, 그래서 우리도 머릿속에 쉴 새 없이 지나가는 생각들에 개입하려 하지 말고 구경꾼의 자세로 그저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호흡 또는 대상에 대한 집중을 통해서 번뇌 망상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있는 그대로 지켜보는 것이 명상에 임하는 마음 자세인 거죠. 예. 바쁘다는 것은 절대로 많은 일을 해서가 아니라고 그러죠. 한순간에 여러 잡념에 시달리기 때문인 거죠. 네. 가버린 과거, 네. 오지 않은 미래에 시달리는 스트레스, 불안, 고통에서 벗어나 고요하고 평온한 마음으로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면 나머지는 저절로 이루어지겠죠. 네, 바로 과거는 우리의 현재를 낳았고 미래는 우리의 현재에 달려 있으니까 우리는 뭐만 하면 되죠? 지금 이 순간, 네, 알아차림을 통해서 무의식적인 반응보다는 어, 멈추고 관찰하는 어, 그런 마음 자세로 일상에 임한다면 어, 보다 나은 미래가 아, 우리들 앞에 기다리게 되겠죠. 자, Let it be. 예, 답은 예, 그냥 내버려 두세요. 천지인자연. 네. 하늘과 땅은 스스로 그러하도록 내 맡겨 두었다. 무위자연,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스스로 그러하게 된다라는 Let it be. 예. 자, 하나를 더 추가한다면, 네, 긍정적인 마음가짐. 모든 것의 바탕은 긍정적인 심전경작 일체유심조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죠? 네. 무엇을 하는가, 어떤 결과에 연연하기보다 어떻게 하는가, 어, 즐거운 마음으로, 어, 논어옹야편에 이런 표현이 나오죠. 지지자는, 어, 부여호지자요, 호지자는 부여낙지자라. 예, 아는 자는, 예, 좋아하는 자를 이길 수 못하고 좋아하는 자는 즐겨, 즐기는 자만 못하니라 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예, 자기 즐겁게 일하는 거죠. 좋아서 일하고 즐겁게 일하는 것이 최상의 최고의 힘을 가져온다라는, 어, 좋은 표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마음을 내려놓고 사랑으로 매사를 대하고 바라보면 호흡이 편해지겠죠. 네, 호흡이 편안해지니까 네, 심박도 안정되겠죠. 네, 그렇게 되니까 예, 뇌파도 안정되고, 그죠? 네, 이 안정된 뇌파를 통해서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궁극적인 어머니가 갓난아기를 따스히 감싸안아주는 사랑 호르몬, 예, 이 옥시토신이 뿜뿜 뿜어져 나오겠죠. 근데 바로 이게 자연 치유, 치유력의 끝장판, 예, 면역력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네. 자, 명상이 뇌를 바꾸고 명상이 우리의 마음가짐이 물질적인 내 몸도 어, 바꿔놓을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자, 우리는 네, 이래서 어, 몸, 마음이 함께하는 어, 심신일려, 예, 건강한 몸을 통해서 건전한 정신을 갖고, 네, 건전한 마음가짐을 통해서 전국적으로 어, 몸 또한 튼실해지게 되고, 나라는 집착에서 벗어나 이웃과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소통하게 된다면 더 좋은 미래가 오지 말라고 그래도 나를 기다릴 수밖에 없다는, 아, 이러한 가르침들을 되새기면서 매일 명상에 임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우리들을 위해서죠. 오늘까지 해서 기본 자세편은 아, 마치게 되겠습니다. 몸, 호흡, 어, 마음 돌아봤고요. 어, 다음 주부터는 주제별 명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요. 늘 건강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